자, 저희가 시간이 많이 없어서 빨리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리뷰는 제가 맡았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쉐보레 보타이 모양이 빛이 막 나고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여기에다가 발을 집어넣으면은 열린다는 건데, 아, 그죠? 이렇게 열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킥해서 트렁크 열 때 어디를 차야 될지 잘 헷갈릴 때가 있잖아요. 근데 쉐보레는 친절하게 이렇게 보타이 표시로 여기를 차면 돼 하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 차의 기본 트렁크 용량은 651리터예요. 미국 차니까 SAE 방식을 사용하겠죠. SAE 방식은 뭐냐? 6리터에서 67리터에 이르는 여러 가지 크기의 그 상자를 천장 끝까지 집어넣어서 집어넣은 상자의 총합을 계산하면 트렁크 용량이 나오는 거죠. 지난번에 제가 푸조 508 SW 리뷰할 때 말씀드렸습니다. 유럽식인 VDA 방식이 있고 미국식인 SAE 방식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VDA 방식은 1리터짜리 박스를 2열 시트 혹은 3열 시트 등받이 높이까지만 쌓아서 측정을 하는 방식이고, SAE 방식은 천장까지 쌓습니다. 근데 2열 시트를 폴딩했을 때는 둘 다 천장까지 쌓아요. 이 차는 3열 시트를 폴딩했을 때 1637리터, 어마어마합니다. 그 정도의 용량을 보여주고 2열 시트까지 폴딩을 하면은 2780리터까지.
지금 방금 읊어주신 용량 있잖아요.
예.
그거를 경쟁 모델이랑 잠깐 잠깐 비교를 해보자면 팰리세이드가요, 지금 기본 용량이 510이에요.
네. 네.
아까 얘는 651이었죠.
그죠, 그죠.
팰리세이드 3열을 잡으시면 1297, 얘는 1637.
아, 그러면은 400m.
그리고 2열까지 접잖아요.
예.
그러면 얘가 2780, 팰리세이드는 2447입니다.
아, 그럼 거의 한 400m 정도 차이가 나는 거네요.
네, 그리고 익스플로러랑 비교를 하면 익스플로러는 팰리세이드랑 비슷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익스플로러, 팰리세이드랑 비교를 하면 얘가 훨씬 더 큰 거죠.
비슷하고, 그리고 트래버스가 위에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이번부터 유모차 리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곧 아빠가 되기 때문에 기존에는 골프백 리뷰를 하다가 이번에는 유모차를 갖고 왔어요. 많이들 요즘에 그 스토케 유모차를 쓰시는데, 혹은 뭐 부가부 유모차도 쓰시고 사이벡스 유모차도 쓰시는데, 저는 이번에 에그 유모차를 장만을 했습니다. 이게 디럭스 유모차임에도 불구하고 접었을 때 좀 크기가 작아요. 그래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걸 넣고, 자, 3열을 펼쳤을 때입니다.
쉽네?
3열을 펼쳤을 때 유모차 이렇게 넣으면은 더 이상 뭘 넣을 수가 없어요. 지금 요 사이에 뭔가 이제 엄마 아빠 짐 그리고 애기 이유식 이런 걸 넣을 수 있는데, 결국에는 3열 시트를 접어야 됩니다.
아, 그래도 다 들어가네요?
그러면 접어 볼게요. 아이고,
3열 시트 접는 게 전동은 아니죠?
아니에요. 3열 시트는 여기 있는 이 끈을 당기셔서 네, 접어야 됩니다. 아, 지금 2열 시트가 앞으로 안 가 있어서, 네, 시간이 엄청 없어요.
지금 저희가요 시간이 엄청 없어가지고 신 기자님 이렇게 지금 뛰어다니시는 거거든요.
네. 자, 지금 1637리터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여기에다가 유모차를 집어넣고, 자, 여기 갖고 온 거는 리모아 클래식 캐리어인데요. 28인치예요. 그래서
우와, 부자다. 리모아 쓴다. 우와.
네, 여기다 이렇게 넣으시면은 공간이 이만큼 남습니다.
그리고 4명이 각자 독립식 시트에 앉아갈 수 있죠.
그죠? 그죠? 여기에다가 보면은 잘 놓으시면은 여기에다가 엄마 아빠 골프채까지 두 개 <laughs> 쌓아가지고 갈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미국에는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온 건 2, 2, 3 구성이지만 미국에는 2, 3, 3 구성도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 버전도 요즘에 좀 수요가 있는 것 같던데 빨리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요 여기 트렁크 바닥에 보시면 공간 되게 넓은 거 있거든요. 그것까지 보여주세요.
아, 한번 볼까요? 자, 트렁크 바닥에도 공간이, 오! 아, 저는 처음에 651리터, 아, 이게 651리터가 되나 했는데 지금 보니까 엄청 공간이 넓어요. 고리가 없네요.
근데 그 바닥이요 힌지로 걸려요.
네.
서 있어요 똑바로.
아, 그러네.
예.
아, 이런 거 좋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이 봉지 같은 거 걸 수 있는 고리가 없어요. 그래서 장 보고 와서 여기다가 봉지를 걸거나 가방을 걸 수가 없습니다. 아, 이건 좀 아쉬워요. 여기다가 하나 두 개 정도 마련해 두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거 뭐 별거라고 안 달아놨나 몰라요.
네. 그리고 그물을 달기 위한 뭐 이런 거는 있어요. 네, 아쉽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 아쉽지만 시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고,
운전석이랑 뒷자리 한번 보죠.
예, 그러죠.